나는 바로 후이파 밑밥이나 좀 쳐놓을까? 아니다. 운성에다가 저거 사무라이들, 사무라이들 위치 바꿀까? 좀 가까운 우운성으로. 사무라이들 지금 저기 여기 다 있는데. 그럼 여기 수비병력이 없지 않나? 아, 뭐 수비병력이야 뭐. 그래, 위치를 우운성으로 바꿔야겠다. 정예 사무라이들 위치를. 좀 더 빠르게 이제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자, 가는 길에 혹시 약탈자 같은 것도 안 만나게 조심하고요. 정예 사무라이랑 정예 노다시 사무라이 다 됩니다. 다, 다 옮깁니다. 동료들 스탯도 찍어줘야겠고. 음. 근데 그냥 이쯤에서 그냥 너한테 안 준다고 쌩 깠으면 좋겠는데, 슬슬. 쌩 깔 때가 됐는데. 나 별로 왕하고 친한 것도 아니고. 자, 일본과 조선 평화조약 맺었고요. 자, 코사크 조심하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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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사크 뭐, 덤빌 거야? 저리 안 가? 일단은 운송 끝. 여기는 기본 수비병력이 좀 필요한데. 자, 순찰대를 하나 더 만들도록 하죠. 하나 더 제작을 해서 내놓으시고, 내놓으시고, 내놓으시고. 아, 그러고 보니까 나 이거 안 빼지 않았나, 저번에? 아니야, 뺐구나. 자, 얘네들은 저 위가 카라프성이었죠? 카라프성 증원 가고요. 비싼 놈들 빠지고. 음, 왕으로부터 오더가 빨리 내려줘야 되는데. 그래야지 내가 더 먹든가 말든가 하는데. 오더가 잘 안 내려지네. 얘네들 사실 약탈자 그 순찰대만 있어도 다 잡을 텐데. 오케이. 또 받았고요. 일단은 하나 더 주셨군요. 자, 그럼 후입하러 가죠. 야전 좀 하면 안 되나? 이놈들 근데 머릿수가 없어가지고 야전을 못해 애들이. 그래, 덤벼. 그렇지, 덤벼야지. 아, 잠깐만. 근데 이번에 죽으면 큰일납니다. 마을 도와주는 전투죠? 죽으면 큰일나요. 태피 안 나와요.
자, 그냥 최대한 뒤쪽에 빠져서 그냥 슬슬 돌아다니고 있읍시다. 웬만하면 싸우지 말고. <clears throat> 뭐 동맹 병사야 녹아내릴 테고 우리 병사만 잘 싸우면 되고. 자, 여진족 올기병인 애들한테 기병의 말을 잃었고요. 뭐 기병이 땅으로 내려오는 순간 게임은 끝난 거죠. 힘이 반에 반으로 줄지. 하지만 그래도 킬수는 잘 내고요. 상대팀 뭐지? 왜 이렇게 잘 싸워 근데? 반에 반으로 힘 떨어지는 거 아니었어? 왜 늘어났어 힘이? 그렇지, 이겨야지. 농부가 죽었다는 소리도 아니고 왜 우리가 죽었다는 소리야. 조심해. 지금 일 인당 삼 킬밖에 못하고 있잖아. 얘들아, 이게 물 얕아. 그냥 물, 물 위로 걸어댕겨. 물 얕아 이거. 다리 발목까지밖에 안 와. 아이고 아이고 야야야. 말은 거들 뿐. 음, 서포터였나. 좋지 못한 서포터였나 보군. 서포터가 없는데 이렇게 잘 싸우는 걸 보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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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잠깐만, 얘들 왜 이렇게 아파. 물약! 죽으면 안 돼. 아, 나 진짜 무기 됐고. 무, 무기 새로운 거 사는 게 어떠냐고요? 지금 거 되게 좋은 거예요, 무기. 지금 가지고 있는 무기 되게 좋은 거예요. 러시안 샤브르. 러시안 샤브르 되게 좋은 거예요. 부서져서 그렇지. 부서지는 건 근데 모든 무기가 다 부서지는 거고. 많이 쓰면 그 랜덤하게. 지금 무기 되게 좋은 거예요, 러시안 샤브르. 자, 그냥 얘들 업그레이드나 좀 시키려고 잡았고. 근데 얼마 마, 많이 안 잡아가지고 업그레이드 안 되네. 시원치가 않네, 업그레이드. 자, 우훈성을, 아니, 후이파로 갑니다. 후이파, 총 수비병력 팔백 명. 절대로 한 방에 못 들어요. 절대로. 아, 안에 영주까지 하나. 영주는 빠진 다음에 가겠습니다. 영주가 있으면은 병사들의 전투력이 올라가요. 뭐, 정확한 건 아니지만 왠지 그런 것 같아요. 내가 그동안의 경험상. 영주가 있을 때도 잘 싸워. 애들이 잘 싸워. 후이파로 들어가지 마. 아이고, 말 죽어버렸네. 나 말 남은 거 있나? 맞네. 팔아야겠네, 좀 마시. 오, 활동적인 초원말을 탈 수가 있어? 오호. 나 밥 좀 사야겠네. 후이파에 자맹 한번 해야겠다.
아이고, 뻘겋다, 뻘개. 사무라이 갑옷이다, 뻘개. 음. 자, 저는 그냥 대충대충 킬이나 먹고, 오늘도 다른 밝군요. 경험치나 열심히 챙겨 먹고. 아이고. 안녕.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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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이고. 그래, 그래. 알았어, 알았어. 째자. 자, 저거 말 멈췄다. 잡아라. 사망자 하나, 부상자 다섯. 적군 절반 사망. 어, 귀찮게 말로 너무 뛰어댕기지 맙시다. 사망자 둘. 킬 먹어야 되는데 양념만 치고 있네. 막타를 쳐야지. 자, 때려봐. 막타 치게. 아이고, 때려보라니까, 친구야. 아이고. 잘 잡네, 잘 잡아, 아주. 부상자 여섯, 사망자 둘, 적군 셋, 여기 하나, 둘, 한 명 잡혔고. 어딜 그렇게 급하게 가니? 네가 전쟁터 말고 갈 데가 어딨다고. 전쟁터 있어야지. 음, 일단 얘가 빠져야 되는데 애들이 오히려 뭉치기만 하는 것 같은데? 오히려 후이파에 모이고 있는데 애들이? 뭐야? 응? 넌 뭐니? 음, 뭐니 너는? 뭐 후이파에 있는 군대가 밖으로 나오기라도 하니? 넌, 넌 뭐니? 왜 왔니 여기에? 사십칠 명 전원 기병. 역시 대단해. 역시 여진족이야.
자, 그 와중에 하면 부상. 게르파이 동료군요. 게르파이부터 영주로 만들어야겠어. 음, 너 나 따라오니? 그래. 그러던지. 이리 온. 누워있어. 정예 사무라이 하나 사망. 사십칠 명 잡았는데 사망자라니. 이거 공성하기 전에 사망자 좀 보충하고 와야겠네? 사망한 만큼 군대 더 데리고 와야겠는데? 생각보다 사망자가 많네. 세 명 나온 거지만. 세 명이 얼마나 큰데. 한 명 도주, 저쪽 놈도 도주. 가라. 이제 잡아서 내가 뭐 하겠니? 잘 싸우더군. 풀어주도록 하지. 풀어줘봤자 아무것도 못할 거 아니까. 이 청아 안 나오네. 일단 한번 잠입 한번 하죠. 몰래. 음, 이게 뚫려 있는 거겠지? 설마 보이지 않는 벽으로 막혔다거나 그러지 않겠지? 아이고. 공속이 느리니까 오히려 더 방어하기 힘든 것 같은데 뭐지? 공격하는 게 눈에 보여. 어. 됐고. 밥이나 대충 사가고. 와, 말 진짜 많네. 얻은 것 중에. 초원말 이런 거 몇 개는 좀 냅두고요. 또 애들 죽으면 또 타고 그래야 되니까. 갑옷도 좋은 거 많은데? 아주 말이 남아 돌겠어 이거 얘네랑 싸우다가. 밥 사고요. 밥은 얼마 없네. 아이고, 공급하면 안 되지. 혹시 베이벨 있었나 아까? 없었고. 고집센 초원말. 저거 일본 갑옷도 그냥 버릴... 동료 줄까? 동료 줄까? 아, 이거 잠깐 집에 갔다 올 동안 얘 나와 있었으면 좋겠는데 저거 사십구 명이 안 나오네 저기서. 군대를 채우는 것도 아닌데. 잠깐만. 아, 나 카라프성까지 왔구나. 왜 저기까지 가니? 우운성이 있는데.
근데 살짝 더 보충해주고. 맞아. 와, 이 두, 연회라도 열었니? 너 연회 열었니? 후이파에서? 아, 이 곤란하게 시리. 연회라도 열었나? 저기 뭐 하는 거야, 저게? 아, 이 영주 한 명이라도 있으면 안 좋은데. 다 같이 덤빌래? 왜 다 같이 덤벼? 그래. 어, 너희들이 힘을 합치면 무려 이백이십팔 명이나 될 수가 있어. 근데 왜 필드엔 네 군데가 더 많이 나올까? 전략가 찍은 애 없니? 음, 그냥 싸워봐야겠는데? 어차피 한 번에 뚫을 생각도 안 하고 있으니까. 그냥 싸워서 머릿수나 천천히 깎아봐야겠네요. 그래도 한 번에 이백, 삼백 정도는 깎을 수 있겠지. 지금 인터넷 상태가 왜 이래? 아이고, 아이고, 깜짝이야. 아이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인터넷 상태 좀 안 좋네. 브금을, 게임 브금을 들어보자. 분명히 좋은 브금이 절 반겨줄 거예요. 자, 사망자 둘, 부상자 넷. 게임 브금마저 날 버렸어. 아이고! 야, 구십칠에 이십이 대? 뭐야 저놈. 뭔 놈을 이렇게 세게 때려? 밝은 달 아래 처참한 차, 사륙의 현장이 펼쳐지고 있네요. 네 명 사망에 일곱 명 부상. 어이구야, 나 죽겠다. 관약을 이런 데서 쓸 수는 없지. 하지만 관약은 쓰지 않습니다. 새로운 적 네 명, 아니 새로운 적 나오고 이게 끝인가요? 사망자 네 명, 부상자 열두 명. 괜찮고요. 일단 비율은 비율은 뭐 이 정도만 나와주면 되지. 조금 아쉽긴 하지만 괜찮아. 네 명 사망 정도면. 다섯 명 사망. 아이고, 아이고야. 죽었네 결국.
흠. 일단은 뭐 끝났고, 부상자 이십이 명으로, 사상자 이십이 명으로. 저 안에 영주 두 명 저거 되게 거슬리는데. 그래도 뭐 군대 없는 영주니까 한번 때려보죠. 물론 집에 한번 들렀다가. 아, 근데 집에 한번 들렀다 오면 쟤들 군대 차지 않으려나? 자, 적군들아, 도망갈 거면 빨리 도망가고, 싸울 거면 싸워. 괜히 어정쩡하게 있다가 시간, 시간 낭비하지 말고. 싸우다 죽을 거면 싸우다 죽고, 도망을 갈 거면 도망을 가고. 거기 저기 있는 아저씨 지금 어 시간 끌고 있는 것 같아. 쓸데없이 도망 안 갈 건데. 그래, 저 아저씨, 어 아저씨, 아저씨가 그래봤자 일 킬도 못해요. 아저씨, 그래봤자 일 킬도 못한다니까요? 그냥 죽어요. 그래, 가만히 있어봐. 우리 애들이 금방 편안하게 해줄 거야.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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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가만히 있어봐, 친구야. 니가 그래봤자 일 킬도 못한다니까. 니는 이 사무라이 갑옷 못 들어. 머리라도 맞춰봐, 그럼 어디 한번. 그래, 어? 넌 끝났다니까. 도망을 가지. 뭘 미련하게 싸우고 있습니까? 멈추시오. 항복하겠어. 뭔 항복이야? 가라? 우리 부상자 회복도 해야 되는데? 안 팔아. 명예 얼마나 떨어지지? 좀 떨어지네. 음, 이제 슬슬 모아뒀던 군대도 많이 줄어든 것 같은데? 삼 일. 아, 영주대 이거 피해를 입은 영주대 다 안에 들어가 버리니까. 저 체력 회복해야 되고요. 후통아에 또 군대 모으는데 애들. 아, 후이파 때릴 각이 안 나오네. 적전하고요. 후이파 때릴 각이 안 나와. 지금 사마라성 임금이 비싼 거였나? 카라프였네. 사마라 얼마 안 되네. 카라프엔 뭐가 있길래 이렇게 비싸? 정예 사무라이 백십이가 여기 있구나. 어쩐지 머릿수가 좀 적어 보이더라. 그래, 좀 사무라이가 빈 거 같더니만 저기에 백십이가 있었구만. 벌써 사무라이가 줄어들 시기는 아니지. 데리고 나오고요. 아니, 브금까지 왜 이렇게 쓸쓸해?
아, 그냥 가봅시다. 어차피 영주들은 한 명, 한 명씩 둘. 영주 군대도 없는데 가보죠. 자, 일단 맵은 제가 첫 번째 플레이했던 맵이랑 같, 아닌데? 이거 그 맵인데요? 도시의 거리를 걷는다 맵인데? 아, 여기 도시의 거리를 걷는다 맵이 그대로 나왔네? 도시에서 거리 걷는다 하면 나오는 맵인데 그대로 그냥 나왔네? 자, 우리 보병들은 어딜 통해서 가나요? 야, 저기 위에도 올라가 있어, 애들. 와, 이거 고초탑에 있는 것 봐라. 근데 죽었어. 쟤들 망했어. 안녕. 이리 와보렴. 머리에 뭘 철 같은 모자를 쓰고 있니? 아, 막타 먹혔어. 젠장, 막타를 뺏기다니. 내가 막타야. 자, 입구가 어디죠? 저기구만. 입구를 아주 탄탄히 지키고 있군요. 근데 두 갈래 길인데? 음? 자, 무사시 앞장서고. 자, 뭐 이쪽으로 들어가는 애들도 있고요. 야, 얘들아, 이쪽으로 잘 안 가, 적들아. 우리 애들. 거기 왜 서 있어? 아, 어, 야! 와! 미친! 아, 진짜. 와, 이게 뭐야? 야, 내 체력이 오십인데 지금 오십칠 됨 들어오면 어쩌라고? 아, 이 명성 날렸네. 어쩔 수 없이 명성 날렸네, 이거는. 아, 팔백 명을 한 번에 잡을 수도 없는 것이고. 와, 딜 봐라, 진짜, 씨. 죽을 수밖에 없는 딜이네. 아이고야, 어쩔 수 없이 명성도 백 날렸구만. 음, 일단은 입구에서 학살이 진행되고요. 가볍게 이백 킬을 했습니다. 뭐, 우리도 부상자가 꽤 나오긴 했지만. 자, 적군 지영훈이 나오는데 나오는 속도랑 죽이는 속도랑 거의 엇비슷할 정도로 빠르게 죽이고 있고요. 그래서 이백오십 킬 돌파했습니다. 초스피드인데 이거? 애들 봐라. 자, 삼백 킬을 벌써 넘어갔고요. 삼백 킬 돌파. 스피드가 줄질 않아, 학살에. 얘들아 왜 그래? 너희들 정신 차려. 갑자기 왜 이래 얘들.
갑자기 왜 이렇게 학살이야? 순식간에 삼백오십 킬. 설마 이거 이기나? 야, 팔백사십을 한 방에 잡는다고? 에이, 이게 말이 되나? 일당 십 킬은 해야 될 텐데. 일당 칠, 팔 킬씩 해줘야 되는데. 우리 측 사망, 사상자 사십오 명, 사십육 명, 사십칠 명. 오백 킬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 아, 그래도 한 방에 마무리 안 되겠다. 무리지, 한 방은. 적군 절반 정도 잡은 시점, 우리도 절반 정도 잡혔고요. 우리는 슬슬 체력이 빠지기 시작합니다. 이쯤에서 빼겠습니다. 아, 명성 아깝게. 원샷 원킬만 아니면은 물약 빨면서 싸우는 건데 원샷 원킬을 당해가지고. 상대팀에 어차피 부상자가 없고 우리는 대부분이 부상자. 그냥 부상 회복하고 빨리 가면 되는데 일단은 바로 가보고. 안에 영주 들어갔죠? 삼백육십칠 명 남았고요. 후이파의 수비병력. 브금을 틀자. 브금이 안 나온다. 자, 이것도 직접 가지고 있는 게 회-, 훨씬 회복이 빠르죠. 음, 일단 병사를 회복할 때까지 대기 타고 밥, 밥, 밥. 밥 좀 사오자. 조선 한번 갔다 올까? 얘도 어차피 포위도 안 할 것 같으니까. 조, 아유, 얘 평화적 안 했니? 엥? 평화적 하지 않았니? 뭐야, 평화적 했는데 왜 나하고는 안 했어? 아, 나하고 표-, 조선 평화적은 안 했어? 아, 왜 나는 안 해? 어, 이런. 조선이 계속 나는 싫어하네? 일본하고는 했으면서. 에이, 내가 조선을 좀 많이 때리긴 했지만 그래도 그렇지. 대형 편곤 얻었네. 아, 이게 편곤이구나. 음, 근데 어차피 끼지는 못해요. 중요한 거는. 힘이 딸려가지고. 끼지 못해. 자, 우랑카이까지 들려서 밥 좀 사고요. 사마르성 포위. 가장 약한 곳을 골랐군요. 설마 내가 도착하기 전에 전투가 진행되진 않겠지? 하루도 안 걸리는데? 많아요. 많은데 머릿수만 많아요. 삼백오십오. 가자. 이게 한 나라의 연합군이라니. 한 나라의 연합군이 고작 이거라니. 이런 가엾은 것들. 내가 위치를 야인여지로 잡길 잘했지.
자, 샤브를 바로 부서져 버리고요. 이거 전투 좀 길게 진행될 텐데 내 샤브를 어디 갔어? 에잉. 자, 이번에도 추장부터 학살? 얘네들이 돌격을 해서 그래요. 에이아이들이 돌격해주면은 이보다 고마운 게 없죠. 뭐 그래도 지원군 나올 때까지지만. 애시당초 올 보병 전략 자체가 에이아이들이 돌격을 안 해도 우리가 개돌한다는 전략이라서 얘네들이 돌격 안 해도 우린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해주면 너무나 고맙죠. 아이고, 잘 맞추시네. 아유, 수고가 많으십니다. 일로 와봐요. 내려와봐요. 아이고, 아이고, 내 말 어디 갔니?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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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가지마. 아이, 정말. 일로 와봐. 괜찮아. 해치지 않아. 오케이. 백팔십 킬, 이백 킬. 이번에도 무난하고. 근데 이거 부상자 회복할 동안 후이파에다가 후이파에 영주를 다 뜰 것 같은데. 한 명이라도. 그 군대 없이 혼자만이라도. 영주들 리스폰이 하루 정도 걸리니까. 군대 회복하는데 하루 정도 더 걸릴 것 같고. 이거 부상자만 빼고 살아남은 애들만 다루, 괜찮은 애들만 골라서 할 수 있으려나? 후이파 지금 한 번만 때리면 먹을 각인데. 뭐 해봐야죠. 저쪽은 도주, 저놈은 도망을 가겠네요. 육십팔 명 마무리. 음, 그래도 일본 쪽에서 나를 놓지 않고 붙잡아 주고 있는 건 고마운데, 그래도 이제 슬슬 놔줬으면 좋겠는데? 이제 놔줄 때가 되지 않았나, 일본이? 어차피 야인연진과 일본도 전쟁이 났고 이젠 놔주는 게 나한테 더 이득인데. 일본이 여기까지 연합군만 안 데리고 온다면야. 아이고야. 솔직히 일본이 이 땅에 무슨 관심이 있다고 연합군까지 끌고 오겠어요. 이게 근데 정 일본이 저 안 놔주면 방법이 있어요. 그냥 왕한테 찾아가가지고 당신에게 충성맹세 포기합니다. 내 사유지는 거두지 않겠습니다. 당신에게 남, 넘기지 않겠습니다 하면은 반란되는데, 그거는 일단 도요토미 히데요시를 찾아가야 되다 보니까 이게 원래 다른 모드에 없는데 이 모드에 있더라고요. 충성 포기할 때 반란 일으키는 게.
지금 내가 벌어둔 돈, 돈을 얼마나 썼지? 사실상 유지비 내는 데만 쓰고 그 외엔 안 썼으니 한 이만 원, 삼만 원 정도 썼으려나? 거의 다 돈 번, 돈 번 것도 좀 있으니까 이만 원, 삼만 원 정도 썼나? 저렴반인가? 뭐 체력이 없어서 느린 거긴 한데. 뭘 그리 급하게 가니. 병사가 있을 곳이라곤 전쟁터밖에 없음을 없는데 어딜 그렇게 급하게 가니. 병사라면 전쟁터에만 있어야지. 이리 오렴. 풀어줄까? 아니야. 호로. 한 마리 잡았네. 아유. 그래봤자 한 마리. 고민할 것도 없네. 자, 오운성 들렸다가 일단은 부상당한 애들을 넣고 그 자리를 노다치로 채우고, 자, 이러고 바로 후이파로 갑니다.